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불금이네요. 자, 오늘 저희가 들고 나온 차량은 아반떼 AD 일 점 육 GDI 스마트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한 가지 이 차를 조금 참고해 주셔야 되는 거는 뭐 가격, 연식, 키로수 전부 종합적으로 비교해, 옵션까지 비교해 보셔야겠지만 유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실제 여기 옆에 자막에도 유사고 부분, 단순 교환이나 판금 용접 있는 부분들을 옆쪽, 어, 그 자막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 참고해 주실 만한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십일월에 등록된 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팔만 킬로입니다. 팔만 이백삼십 킬로미터대를 돌파를 했고요. 다음 차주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옵션을 안 볼 수가 없죠. 이 차량 옵션, 어, 백삼십만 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하이패스 시스템 ECM룸미러 포함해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 패키지 일, 그 다음에 칠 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하고 같이 이 연식과 이 키로수, 어, 외관과 실내 옵션 얼마나 적정한지, 그 다음에 얼마나 괄목한지, 괄목할 만한 차량인지, 찜해놓고 볼만한 차량인지, 혹은 추천할 만한 차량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쪽 보닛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어, 유-, 앞유리까지 쭉 한번 훑어봐 주세요. 단골 멘트죠. 돌트임, 벌레 앉은 자국, 스크래치 없는지 육안과 영상으로 모두 확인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조-, 운전석 헤드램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래 범퍼까지 함께 보고 있습니다. 쭉 가보죠. 쭉 가보시면 확실히 세월의 흔적 있고요. 네, 판금 용접 흔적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 실제 차량, 어, 보러 오셔서도 저희가 충분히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쪽 휠 and 타이어입니다. 앞바퀴고요. 네, 어, 요런 생활의 흔적도 참고해 주시고, 타이어 tread는 오, 칠십오 퍼센트 정도 보여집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이고요. 엘이디 방향지시 나오는 구간, 아, 부분하고, 네, 외관 상태 양호하고, 조수석 측면부, 어, 프론트 도어부터 시작해가지고 리어 도어까지 한번 쭉 훑어봐 주시죠. 저희 모든 차량 리뷰는 일 차 검수를 통해서 하고, 추가적으로 발견되는 것도 전부 영상으로 꼼꼼하게 담아드립니다. 네, 조수석 뒷바퀴입니다. 어, 요런 생활 흔적 확인해 주시고요. 타이어 tread 앞바퀴하고 동일하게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이제 조수석 테일 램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래 범퍼까지인데요. 저도 지금 함께 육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차량 찜해놓고 전화 주시고 보러 오신 분들도 저하고 똑같이 보시게 될 텐데요. 후면부도 lid 부분 포함해서 테일 램프 포함해서 범퍼까지 상태 양호합니다. 자, 주유구가 있는 운전석 측면부입니다. 바로 리어 휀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휀다 보시게 되면 휠 상태 양호합니다. 오! 반대쪽보다는 상처가 많이 없는데요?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깔끔합니다. 타이어 tread도 칠십오 퍼센트 됩니다. 어, 리어 도어부터 시작해서 프론트 도어까지 운전석 측면부 한번 피디님께서 훑어봐 주시죠. 쭉 한번 훑어봐 주시고요. 사이드 미러까지 오시게 되면 여기도 똑같이 깨진 거 없고 상태 양호합니다. 운전석 프론트 휀다 쪽이고요. 그 다음에 wheel and 타이어, 아우, 확실히 이 운전석 측면보다 운전자의 습관 때문인지 조수석 쪽 측면부 wheel and 타이어가 잔기스, 생활기스가 많은데 확실히 이쪽도 운전석에는 없습니다. 네, 그런 습관이 보여지는 차량 상태이고요. 타이어 tread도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여기 보라고 하네요. 자, 스마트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실내 옵션 백삼십만 원 상당의 실내 옵션이 출고 당시에 선택 옵션으로 추가가 되어져 있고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옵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을 통해, 어, 실내 옵션으로 보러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십오 년 십일월에 등록된 십육 년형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지디아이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시동 걸려져 있고요. 자, 요렇게 해-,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팔만 이백삼십육 킬로미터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커버가 쓰여져 있는데요. 커버 안쪽도 상태 양호한 걸 확인했고요. 네, 요렇게 좌우로 쉽게 미디어 조작 버튼, 블루투스 버튼 있고 오토 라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지금 엄청 시원하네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어, 칠 인치 내비게이션 옵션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바로 후방 카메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바로 보게 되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바로 끄고, 그다음에 미디어 컨트롤러가 여-, 컨트롤 조작 버튼이 여기 있고, 공조기로 내려와서 네, 이렇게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이십일 도가 넘었는지 엄청 바람이 줄어드네요. 확실히 이 공간이 찬가 봐요. 그 다음에 시놉시스 여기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오면 여기 수납 공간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워 아울렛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유에스비하고 억스선이 있고 약간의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어 노브 상태도, 어, 이런 생활 흔적 말고는 깔끔합니다. 여기 가죽 부분도. 그 다음에 양쪽으로 열선 스티어링 휠을 확인하실 수 있고, 열선 스티어링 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네, 어, 레버, 어, 레버 당기는 형태의 주차 브레이크와 컵홀더 두 개, 보조키가 이렇게 하나, 스마트 키가 이렇게 있습니다. 위로 쭉 올라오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꽂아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 블랙박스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를 아까 봤고 지금 대시보드를 쭉 보고 있는데, 아, 깔끔합니다. <laughs> 자, 이제 시동을 끄지 않고, 네, <laughs> 시동을 끄지 않고 저희가 한번 조수석을 떠나서 운전석으로 제가 넘어가서 편의 기능, 그 다음에 옵션, 그 다음에 차량 시트 상태까지 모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끄럼 방지 여기 있고요. 어, 요렇게 상태 요것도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쭉 내려오면 주유구랑 트렁크 버튼이 여기 놓여져 있는데요. 트렁크는 열 거기 때문에 미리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도어 트림을 이쪽으로 쭉 한번 피디님께서 잡아주시면 어, 이렇게 쭉 잡아주시면 흉터 없고 이렇게 쭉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 시트 상태 조수석부터 운전석 한번 살펴봐 주시죠. 확실히 십오 년식이고, 어, 키로수도 있, 있어서 시트 상태가 깨끗하다 보다는, 어, 생활의 흔적과 사용감이 있습니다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제가 육안으로 봐도 그렇고 아마, 어, 차량 리뷰를 보시고 찜해놓고 보러 오신 분들 혹은 전화문의 주신 분들께도 저희가 그렇게 설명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이 열에 앉아봤습니다. 이 열에 앉아봤고요. 어, 요런 상태를 포함해서 여기 또 요런 육안으로 보이는, 어, 생활의 흔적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열 통풍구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내려와서 제가 한번 타봤고요. 이 열 시트 한번 클로즈업 쭉 한번 해주시죠. 확실히 일 열보다는 상태 좋고요. 쭉 한번 훑어주시면서 도어 트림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어 트림도 혹시 생활의 흔적 얼만큼 있는지 한번 쭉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정말 꼼꼼하게 잡아주시네요. <laughs> 네, 도어 트림도 한번 잡아주시고 이 열 도어 트림도. 네, 그러면 트렁크도 꼼꼼하게 안 볼 수 없죠. 트렁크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발매트 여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안 들어가 볼 수 없죠. 네, 이 정도 됩니다. 네, 제 육안으로 잡히나요? 제 이렇게. 네, 오, 오, 요 정도. 그 다음에 팔 뻗으면 요 정도입니다. 자, 아래에 뭐가 있을까요? 네, 요렇게 되어 있고, 아, 공구 키트, 약간의 공구 키트가 있습니다. 요렇게, 어, 안쪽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까지 모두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 이 차량 어떠셨나요? 물론 이제 맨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유사고 차량인 점을 꼭 감안해 주시고 팔만 킬로미터대, 그 다음에 십오 년 십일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스페셜 등급에 맞는 옵션, 그 다음에 아, 스마트 스페셜 등급이고, 그 다음에 백삼십만 원 상당의, 어, 출고 당시 선택 옵션 추가로 되어 있는 것까지 모두 육안으로 확인해 봤는데요. 어, 아마 지난주나 지지난주는 아마 경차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녹화를 하다 보면 요새 아반떼도 거래량이 많은 만큼, 어, 관심이 많고 쉽게 가성비 있게 쉽게 쉽게 탈 만한 차량임을 거래량에서도 알 수 있고, 특히 저희 믿음모터스 같은 경우는 회전율이 좋습니다. 그만큼 가성비 있고 경쟁력 있는 차들을 소개해드리고 이 차량 또한 그런 것 같습니다. 추천해드리고요. 유도, 유튜브 구독자 혜택 꼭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더 다양한 차량을 돌아올 테니까요. 오늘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 불금입니다. 불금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믿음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